사운드 기사는 가서 이 공간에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지, 소음들을 주변에 공사하고 있는 곳은 없는지, 그쵸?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냉장고를 내가 끌 수 있는지, 난방기나 냉난방기를 내가 자유자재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지, 주변에 차도가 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중요해지는 이유가 막상 현장에 갔을 때, 촬영을 시작했을 때 그런 소음들을 내가 차단할 수 없으면은 동시녹음은 그날 망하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소음들이 계속 들리기 때문에. 특히나 냉장고나 난방기 같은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꾸준히 계속 돌아가는 것들이 아니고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 하기 때문에 녹음을 계속해서 내가 나중에 편집해서 붙여보면 어떤 컷은 켜져 있고 어떤 컷은 꺼져 있고 하면서 continuity 연결이 굉장히 안 맞아지는 경우들이 생기겠죠. 그렇죠?